사월 십일일 말씀의 실재 감사 안에 거하십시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팔 절. 사도 바울을 통해서 성령님께서 주신 이 구절은 하나님의 말씀 중 가장 간단하면서도 중요한 가르침입니다. 그분은 범사에 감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무슨 일이 일어나든지 감사하라는 뜻입니다. 감사하는 마음을 유지하십시오. 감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만약 당신이 주님, 나는 주님의 뜻을 행하고 싶습니다 라고 말한 적이 있다면 당신이 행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범사에 감사하십시오. 간단하게 들리지만 이를 얼마나 잘 실천하고 있습니까? 감사는 하나님의 능력이 당신을 위해 역사하는 것을 볼 수 있는 위치에 당신 자신을 두는 방법입니다. 지속적으로 감사하는 사람의 삶에는 우울, 좌절, 혼란이 설 자리가 없습니다. 당신이 감사의 원리를 이해한다면 결코 상황이 당신의 기쁨을 좌우하도록 허락하지 않을 것입니다. 주님께 항상 감사한다면 그 무엇도 당신을 좌절하게 할 수 없습니다. 돈을 잃어도 감사하십시오. 직장을 잃어도 감사하십시오. 차를 훔쳐가더라도 감사하십시오. 어떤 조치를 취하기 전에 감사하십시오. 왜 그렇습니까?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따낸 계약이 갑자기 취소되더라도 감사하십시오. 당신의 공급원은 계약이나 사람의 시스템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공급원은 주님이십니다. 한 문이 닫히면 더 큰 문이 열릴 것이라는 뜻입니다. 감사는 당신의 초점을 눈앞의 도전이 아닌 하나님의 주권과 공급에 맞추게 합니다. 그러므로 당신의 사업 파트너나 동료가 더 이상 계약의 일부를 이행할 수 없다고 말하더라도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해 더 큰 일을 예비하셨음을 알고 감사로 반응하십시오. 당신을 축복하는 사람은 모두 하나님께 축복을 받습니다. 이는 누군가가 당신에게 주거나 당신을 위해 선을 행할 때 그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축복을 받을 위치에 서게 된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감사 가운데 머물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지속적인 풍요의 상태를 유지하십시오. 당신이 무엇을 직면하든지 감사 가운데 머물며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뜻은 완전하고 영광스러운 결과로 인도한다는 것을 아십시오. 에베소서 오 장 이십 절은 말합니다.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할렐루야. 아멘. 성경에 따르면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 중 누구도 상처받기를 원치 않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당신이 성공하고 승리하는 것을 가장 보고 싶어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당신의 상황이 좋게 바뀔 때만 당신의 삶에서 영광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당신에게 오는 문제들은 이미 하나님께서 당신이 다룰 수 있다고 분명히 확인하신 것들입니다. 당신이 다룰 수 있다고 분명하게 확인하신 것들입니다. 당신이 이길 수 있는 문제만 허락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일이 일어났다는 결론으로 끝내지 마시고 중요한 것은 그 일에 대한 당신의 반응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세상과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을 이미 이겼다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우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으로 하여금 삶의 모든 도전에서 우리를 도우시도록 내어 드리십시다. 아멘. 참고 성경 빌립보서 사 장 육 절로 칠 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가 요청할 것들을 감사와 더불어 하나님께 알리라. 그러면 모든 이해를 뛰어넘는 하나님의 화평이 그리스도 예수님을 통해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시편 삼십사 편 일 절. 내가 언제나 주를 찬송하리니 그분을 찬양함이 계속해서 내 입에 있으리로다. 골로새서 삼 장 십칠 절. 또 너희가 말이나 행위로 무엇을 하든지 모든 것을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며 그분을 의지하여 하나님 곧 아버지께 감사를 드리라. 아멘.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나는 모든 상황에서 감사하기로 선택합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언제나 선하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나는 좌절, 혼란, 우울함이 내 삶에 자리 잡는 것을 거절합니다. 내 마음은 계속해서 감사로 충만하고 날마다 하나님의 축복에 나타난 가운데 걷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새로운 피조물 고백기도, 믿음의 반석 고백기도. 일. 자유함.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이니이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율법적인 생각으로 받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로 받기를 원합니다. 내 안에 율법적인 사고와 판단하는 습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거절합니다. 나는 도덕적인 기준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보지 않습니다. 나는 복음의 눈으로 모든 성경을 보고 이해합니다. 나는 나의 경험과 세상 이론과 지식으로 성경을 해석하지 않습니다. 이런 것들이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보다 위에 있는 것을 나는 거절합니다. 나는 진리인 하나님의 말씀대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함으로 그 진리가 나를 자유롭게 하는 것을 믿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그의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 삼으신 그에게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이 신앙 고백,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나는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났습니다. 나는 거듭남으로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권세의 자리에 앉게 되었습니다. 이제 나는 모든 사건과 환경을 말씀을 통해 바라보며 믿음으로 선포하며 다스릴 것을 선포합니다. 그리스도인은 누구인가? 새로운 피조물로 기능하는 사람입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생명으로 사는 사람입니다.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그리스도인은 세상을 이기고 다스리는 사람입니다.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그리스도인은 믿음으로 사는 사람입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이 있었더라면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기어라 하였을 것이요 그것이 너희에게 순종하였으리라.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의로 의롭게 된 사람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 그리스도인인 나는 영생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주의 생명은 생명을 주는 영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질병도 내 몸에 머물 수 없으며 마음에 들지 않는 환경을 만날 때 나는 믿음으로 선언함으로 상황을 변화시킵니다. 그리스도인인 나는 사단보다 우세합니다. 나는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의인입니다. 의인은 나의 본성입니다. 나는 나의 행동과 상관없이 언제나 아무 정죄감이나 열등감 없이 하나님의 임재 안에 설 수 있습니다. 내게는 모든 일을 탁월하게 할 수 있는 은혜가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실제적 아들이 되었으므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사셨던 것 같이 나도 이 땅에서 모든 것을 다스리며 살아갑니다. 나는 하나님의 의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선하심의 트로피입니다. 기도, 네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께서는 내 기도를 응답해 주시려고 나를 임명하여 세우셨습니다. 나는 오늘도 필요한 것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고 구한 것을 받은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심으로 내 기도는 언제나 응답됩니다. 아멘.